안녕하세요. 1월 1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전지 종목들은 이번 주도 거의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양이었습니다. 일단 코스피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이제 목요일날 갭이 떴다가 음봉 도출이 마무리되고, 금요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저가로 시작을 해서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5선 위에 10선 위에서 이제 마감이 됐고요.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좀 강력한 적삼병은 아니지만 그래도 양봉이 하나 둘 세 개, 이 마지막 봉이죠. 이번 주 봉이 조금 더 올라가서 이렇게 교과서적인 적삼병이 나왔으면 좀 더 이뻤을 텐데, 요런 주봉이죠. 예를 들면 요렇게 적삼병이 이렇게 나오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 저번 주를 넘지 못하는 그런 양봉 적삼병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쨌건 이게 노란 선이 거의 20선이죠. 주봉상 20선 가까이 그래도 올라탔다라는 거는 일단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구름대를 일단 넘어섰죠. 드디어 구름대를 일단 올라탔습니다. 목요일 날도 일단 올라탔지만 여기 구름대 상단을 지지하면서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됐다. 일봉으로 보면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해요. 근데 이제 일단 여기 빨간색 전환선 보이시죠? 전환선도 올라오고 있고, 기준선도 이렇게 이제 구름대 위로 올라가고 있고, 일단 전환선 밑으로 빠지지 않는 게 좋아요. 전환선을 타고 올라가는 게 가장 좋다. 물론 이제 5선 타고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물론 5선 위에는 있어요. 5선 위에는 있기 때문에 일단 코스피는 일단 나쁘지 않다. 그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봉만 보면 알잖아요. 적삼병이 나왔으니까. 월봉도 벌써 저번 달 음봉을, 저저번 달 음봉까지도 회복을 하려는 모양을 만들어 가고 있다. 강하게 가면 갈수록 좋은 겁니다. 일단 코스피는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우리 종목이 문제죠. 오늘 이제 지우고 LG에너지솔루션 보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도 주봉을 좀 먼저 볼게요. 예, 주봉이 마무리됐으니까. 예. 저저번 주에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내고 우리는 코스피처럼 적삼병을 기대를 했죠. 근데 이제 저번 주에 2차전지 종목들은 음봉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바닥을, 쌍바닥을 찍은 모양을 만들려고 그랬고, 이번 주도 강력한 양봉이 나오지 못했죠. 그냥 주봉상 그냥 5선 정도 회복한 정도. 예. 주봉으로 5선 35만원이죠. 5선도 회복을 안 됐네요. 조금 덜 됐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모습이 나왔다. 예, 그래서 가려 그러면 이렇게 적삼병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세 개. 예. 그러면서 앞에 여기도 넘어주고. 예, 그러니까 다음 주 LG에너지솔루션 목표는 저번 주 음봉의 고가죠. 예, 여기를 과연 바로 넘어주느냐, 예, 아니면 이거를 세 번을 나눠서 적산병으로 넘느냐. 예, 일단 그래야 좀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너무 약해요, 힘이 지금. 여기가 최저가거든요. 벌써 주봉으로만 봐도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 12주거든요. 근데 벌써 3주가 지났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예, 벌써 3주가 지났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라도 좀 힘을 내야 또 2월 달에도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데 다음 주가 중요하겠죠. 예. 좀 아쉽습니다. 예, 진짜로 뭐 우리 구독자분들 다 매일매일 2차전 종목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힘을 못 쓰고 있으니까 좀 답답합니다. 예. 그래도 우리는 홀딩을 할 겁니다. 예. LG화학도 마찬가지죠. 예. 주봉을 좀 보게 되면 얘도 주봉상 5선도 회복 못하고 그냥 도찌, 예, 도찌로 그냥 마무리됐다. 양봉 도찌로. 그래서 도찌라는 건 뭐예요? 예. 위아래 힘겨루기가 마무리됐기 때문에 다음 주에 결판이 나겠죠. 도찌의 상단을 넘어가면 상방으로 올라갈 것이고, 만약에 저번 주 주봉상 저가를 또 한번 깬다라 그러면 한 번 더 바닥 테스트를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LG화학도 다음 주에 저번 주 고가를 넘느냐, 예. 여기를 그냥 시원하게 좀 이렇게 넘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삼병이 좀 주봉상 코스피처럼 아까 전에 봤던 코스피처럼 적삼병이 좀 세게 나와야 된다. 예. 일봉상 보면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예, 계속 쌍바닥을 찍고 있는 모양이죠. 예. 쌍바닥에 또 쌍바닥, 쌍바닥에 또 작은 쌍바닥을 찍고 있고, 여기서 또 작게나마 또 한번 찍었죠. 예, 그리고 옆으로 기고 있는 참 답답한 모습입니다. 예.
자, 그래도 우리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몇 개월 전부터. 예. 2차전 종목들은 ABC, 예. 월봉으로 볼까요? 예. ABC가 떨어지고, 예. ABC가 끝나고 나면, 예, 1, 2, 3, 4, 5가 있을 거 아니에요. 1, 2, 3, 4, 5. 예. 거의 ABC의 끝자락에 와 있다. 예. 끝자락에 와 있으니까 버텨야죠. 예. 조금 바닥을 다지고 있다. 뭐 그런 정도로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예. 아셨죠? 예. 자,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예. 저도 같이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